창조신 아르세우스. 여기 창조신이 있습니다. 창조신을 창조해보도록 하죠. 오, 되게 그럴듯해. 오. <laughs> 자, 뭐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 유머게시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사장님들 화난 게 느껴진다. 당기세요, 당기세요, 좀 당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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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세요. 마스크 착용 필수, 시연 절대 금지. 진짜 빌런들 많구나. 우와. <laughs> 문 고쳐놓으면 부수고 고쳐놓으면 부수고 이제 야발 안 고치련다. 당기세요. <laughs> 진짜 힘들겠다. 일본에서 교과서에 낙서하는 법. 아니 과학으로 살리라고, 마법으로 살리지 말고. <laughs> 아 왜 죽이고 있냐고. <laughs> 순도 100% 쌍둥이. 뭐니? 아, <laughs> 넘어지는 것도 똑같이 넘어져. 아니 뭐야, 이 정도면 진짜 거울 아니냐? 소울 넘치는 아기 염소. 뭐야. <laughs> 아기 염소! <laughs> 마술사가 프로 오목러를 이기는 법. 잠깐 타임 타임 타임! 뭐냐고 이게. 네 개. 아, 진 거네. 와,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이길 확률은 몇 퍼센트일까요? 제 신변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마술사가 생각해낸 이기는 법. 어? <laughs> 일어나지 마세요! 아, 이게 마법이지 마술이지 안마? 아, 마술 마술 해주니까 우리가 마법도 못 알아보는 줄 알아. 자, <laughs> 이렇게 실력이 안 되면 마술로. <laughs> 아, 근데 자기 돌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 돌이 흰 돌이 아니면 이긴 게 아니잖아. 귀여운 고양이들. 아, 생선 물고 간다. 아, 귀여워. 신나서 꼬리 이거 쫑긋한 거 봐. 이게 고양이들은 신나면 이렇게 꼬리가 쫑긋대거든요. 아, 뭐야. <laughs> 커다란 고양이네. <laughs> 자세 뭐야. 어, 뭐야, 고양이가 있잖아. 바닥머리가 아니어서 뭐야. 아니 뭐가 현실이고 뭐가 애니메이션이게요. 뭐야, 한쪽은 그림이야? 둘 중에 하나가 그림이라고? 이거는 이쪽이 그림이겠죠. 여기 위가 그림이겠죠. 왜냐면 여기 사람이 그림이야. 딱 보니까 얘 이게 그림일 거고 아, 이 정도면 그냥 사진 갖다 쓴 거 아니에요? 아니 구라치지 마세요. 사진 갖다 쓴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그림이에요. 레고를 하면 안 되는 이유. 핵이 터지고 난 뒤 생기는 버섯구름이다. 핵, 대량살상 무기하면 가장 대표적인 무기다. 진정한 의미의 대량살상 무기는 따로 있었으니 바로 AK 시리즈. AK 시리즈는 약 1억 명을 죽인 진정한 의미의 대량살상 무기다. 하지만 이 통계를 쓴 사람도 일반적인 물건도 대량살상 무기가 되는지 몰랐을 것이다. 그것은 바로 레고. 밟은 사람에게 극심한 고통과 함께 심하면 죽음에 이르게 하는 무기다. 지금까지 약 3억 명이 고통을 맛봤거나 <laughs> 죽은 것으로 추정된다. 죽었다고요? 어떻게 해야 레고 밟고 죽어? 성장 환경의 중요성. <laughs> 뭐야 왜 이렇게 걸어? 뭐야 왜 저렇게 걸어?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양 뭐야? 아 뭐야 귀여워. <laughs> 아 진짜 고양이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아, 너무 귀엽네. 아 좋아요. 롤 팀 차이. 우리 원딜 서포트, 우리 미드, 우리 top 정글. 맛있겠다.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laughs> 아니 개미. <laughs> 아니 <laughs> 이게 서폿이야 딜러야. <laughs> 무진장 큰스님. 진짜 무진장 큰스님이네. <laughs> 왜 진짜 무진장 큰스님이? 그래요. <laughs> 아 톰과 제리 보는 거 같지 않냐? <laughs> 장판 두 줄 갱월지. 친구네 강아지 많이 컸냐고 물어보니까 장판 두 줄이라고 보내준 사진. 아 귀여워. 어떻게 크기가 딱 장판 두 줄에 이렇게 딱 걸치냐? 이 핑크색 발바닥 봐. 미쳤다. 견본 일러스트처럼 만들고 싶었는데. 아래 나 얼굴이 왜 여기에? <laughs> 버스 덕후식 억바. 포르쉐 911 카레라 1억 4천만원. 에? 문이 두 개, 엔진이 뒤에 있음. 후륜 구동 겨우 두 명밖에 못함. 1억 4천만원이요? 현대 뉴 슈퍼 에어로시티 문이 두 개, 엔진이 뒤에 있음. 후륜 구동 6기통 엔진 40인 이상이 탑승 가능. 그야 당연히 그렇겠지.
딱 봐도 타게 생겼잖아. 아빠가 공대생일 때의 문제점. 뭐든 고장나도 어떻게든 고치려고 함. <laughs> 닫힘 열림. 뭘 어떻게 만들었길래 이게 <laughs> 닫힘 열림이 되는 거야. 창조신 아르세우스. 여기 창조신이 있습니다. 창조신을 창조해보도록 하죠. 오, 되게 그럴듯해. 오. <laughs> 내 칭찬 돌려줘 빨리. <laughs> 아, 창조신을 고관용으로 만들면 어떡해. <laughs> 판매가 하루 만에 끝난 이유. 전에 해외에서 이렇게 생긴 컵을 한정판으로 판매했다. 근데 이게 하루 만에 판매가 끝났는데 그 이유가 <laughs> 꿀자리 예약 좀. 나태지역에서조차 나태할 생각만 하고 있음. 나태지역 어차피 못 피한다면 여기가 꿀 아님? 왜 다 바깥으로 돌음? <laughs> 애니메이션 요리 장면이 작업이 빡센 이유. 밥알 모양 재료 색깔 하나하나 지정하고 장면에 따라 몇백 장을 일일이 작업해요. 주걱질 한번 했다고 여기 있던 밥알이 저기로 순간이동해도 안되고 주걱질에 따라 자연스럽게 밀려나는 밥알 몇백 개의 동체 추적도 실시해요. 그렇게 안 하고 중국의 요리 장면 하청김에 일어나는 사태 저거 양배추임. 나선역 아니냐 이거? 이거 나 그렌라간에서 본 것 같은데. <laughs> 진도가 너무 빨라요. 상대가 진도가 너무 빠른데 나는 천천히 가는 게 좋거든. 말하는 게 나을까? 응, 걔도 알아야 자중을 하든가 하지. 아, 교수님께 메일 보내봐야겠다. 일단 고마워. <laughs> 현 시각 중고등학생들 상황.
나는 새삥, 대가리가 새삥. 스카 가서 공부해도 핸드폰만 매일. 기말 개필, 깜빡이 못 잡질.
<laughs>
잠깐 쉬고 올게 틱톡 쇼츠 릴스 예.
아, 시험 기간이랬지. 아. 넘어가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재미가 있었다.